안녕하세요. 불면증으로 칠 년간 복용하던 수면제를 끊고 작가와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정윤주입니다. 오늘은 수면제를 끊고 불면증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떤 세 사람이 필요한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의사입니다. 어떤 사람은 의사에게 지나칠 정도로 기대하고 의존해요. 마치 수면제에 의존했던 것처럼 좋은 의사를 만나면 수면제를 끊을 수 있다는 환상을 갖고 이 병원 저 병원을 다니며 단약에 동조하고 금단 증상을 이해해줄 의사를 찾으러 다녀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이런 의사는 현실에 극히 드물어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어차피 끊을 약이니까 의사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혼자 알아서 약을 줄이고 끊으려고 해요. 의사는 단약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존재지만 지나친 의존이나 무시는 위험합니다. 넓은 들판에 있는 그림 같은 양떼 목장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자신을 한 마리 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의사는 넓은 들판에 설치된 울타리와 같은 존재예요. 양에게 자유는 물론 안전을 보장해 주지요. 양은 울타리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며 풀을 뜯거나 낮잠을 자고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울타리 없이 양이 안전할 수 있을까요? 의사가 모든 것을 해줄 수는 없지만 반드시 의사라는 울타리는 필요합니다. 두 번째, 나 자신이에요. 울타리 안에 양에게는 자유와 선택권이 있습니다. 울타리 안에서 먹고 마시고 낮잠 자고 걷거나 뛸 수 있어요. 울타리를 뛰어넘거나 치고받고 싸우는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양은 얼마든지 자신의 선택에 따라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양에게 주어진 선택권은 어떻게 발휘하면 좋을까요? 두려움과 불안으로 하지 않을 이유를 찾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양과 두렵고 불안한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실행하는 양의 미래는 전혀 다르게 펼쳐져요.
수면제를 줄이고 더 나아가서 불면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목표 이상의 궁극적인 목적을 깨닫고 목적에 맞는 목표를 세우고 실행해야 하며, 실행은 다른 어떤 사람도 대신할 수 없어요. 모든 실행은 스스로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 번째, 양치기이자 가이드, 곧 코치라고 할 수 있어요. 넓은 들판에 울타리만으로 양의 건강과 안전이 지속적으로 보장될 수 있을까요? 올바른 방향과 계획으로 통솔하는 양치기가 있어야 안전이 보장될 수 있어요. 양치기의 인도를 받지 않는 양은 금세 오리무중되어 싸움이 붙거나 이탈하기 마련이에요. 제 아무리 멋지고 튼튼한 울타리가 있어도 울타리 안에서 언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가이드하는 것은 양치기예요. 혹시 다른 양이 통솔할 수 있을까요? 같은 양의 세계에서는 불가능해요. 울타리가 울타리의 역할을 하고 양치기가 양치기의 역할을 할 때 그림 같은 양떼 목장의 풍경이 펼쳐질 수 있어요. 각자 자신의 역할에 충실해서 협력할 때 수면제를 끊고 더 나아가서는 원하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